정약용은 18년의 유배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의 억울함을 세상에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입을 다물고 붓을 들었습니다. 500권이 넘는 책을 저술하면서도 자신의 고통을 토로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지킨 것은 침묵이었고 그 침묵이 그를 위대한 학자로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스마트폰 하나면 전 세계에 내 이야기를 퍼뜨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 아침에 먹은 음식, 병원에 다녀온 일, 자녀와의 갈등까지 모든 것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정약용의 지혜를 다시 배워야 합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삶의 가치는 줄어듭니다. 모든 것을 드러낼수록 품격은 사라집니다. 강물은 깊을수록 소리가 없습니다. 나이 든 사람의 매력은 침묵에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사생활을 지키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이 많아질수록 실수도 많아진다는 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공자는 말을 조심하면 후회가 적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말의 의미를 절감합니다. 젊었을 때는 말을 많이 해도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60대, 70대가 되면 한마디 말이 평생 쌓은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동네 경로당에서 자주 보는 광경이 있습니다. 한 어르신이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면 하나둘 자리를 뜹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말로 쏟아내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은 식어버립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책을 읽는 사람으로만 알려졌습니다. 그가 조정의 핵심 관료였다는 사실, 왕의 총애를 받았다는 사실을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절제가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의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로 자녀에게 너무 많이 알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자녀는 내 분신이고 평생 함께한 가족이니까요. 하지만 자녀에게 부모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랑은 아닙니다. 70대 최 씨는 아들에게 매일 전화를 합니다. 오늘 누구를 만났는지, 무엇을 먹었는지, 어디가 아픈지 소상히 보고합니다. 처음에 아들은 어머니가 건강하시구나 안심했지만 이제는 전화를 받는 것이 부담입니다. 어머니의 모든 일상을 책임져야 할 것 같은 압박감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모든 것을 알리는 순간 그들은 부모의 관리자가 됩니다. 더 이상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녀에게 짐이 되어가는데 모든 것을 공유하면 그 짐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은 자식에게조차 자신의 깊은 고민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가장으로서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권위보다 솔직함을 중시하지만 때로는 침묵이 더 큰 사랑입니다. 매일의 작은 불편함을 자녀에게 호소하지 마십시오. 친구와의 사소한 다툼을 전하지 마십시오. 자녀는 부모가 독립적으로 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때 더 안심합니다. 세 번째로 건강 문제는 선별적으로 공유해야 합니다. 병원 이야기만큼 나이 든 사람의 일상을 지배하는 것이 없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어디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건강 이야기는 양날의 칼입니다. 65세 김 씨는 당뇨 진단을 받은 후 주변 사람들에게 모두 알렸습니다. 친구들은 만날 때마다 혈당은 괜찮아? 약은 먹었어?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관심이 고마웠지만 시간이 지나자 자신이 병든 사람으로만 인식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사람의 판단은 흐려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유배 생활 중 여러 질병을 앓았습니다. 학질에 걸리고 눈병을 앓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병을 세세히 기록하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했습니다. 병든 몸으로도 제자들을 가르치고 책을 저술했습니다. 중요한 건강 문제는 가까운 가족과 공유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불편함까지 모두에게 알릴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무릎이 좀 아파, 허리가 삐걱거려 이런 말들이 쌓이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약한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십시오. 아픈 것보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네 번째로 재산과 경제 상황은 절대적 비밀입니다. 돈 이야기만큼 관계를 망치는 것이 없습니다. 많다고 말하면 시기를 받고 적다고 말하면 무시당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해를 낳고 애매하게 말하면 추측을 받습니다. 72세 박 씨는 아파트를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한 후 친구들에게 여유 자금이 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로 친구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누구는 돈을 빌리려 하고 누구는 투자를 권유하고 누구는 식사 비용을 당연하게 그에게 떠넘겼습니다. 한마디가 40년 우정을 변질시켰습니다. 자녀에게조차 정확한 재산 규모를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적당히 있다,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구체적인 금액, 통장 잔고, 투자 현황을 말하는 순간 여러분은 자녀의 재정 설계에 포함됩니다. 돈은 조용히 관리하십시오. 많든 적든 그것은 오직 여러분만이 알아야 할 비밀입니다.
다섯 번째로 부부 문제는 절대 밖으로 내지 마십시오. 60년을 함께 살아도 부부는 갈등합니다. 오히려 오래 살수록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거슬립니다. 하지만 그 갈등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순간 문제는 더 커집니다. 부부는 한 몸입니다. 배우자의 약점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자녀에게 말하면 부모에 대한 존경심이 사라지고 친구에게 말하면 부부가 함께 무시당합니다. 방 안에서 일어난 일은 방 안에 두십시오. 베개 옆에서 나눈 대화는 평생 비밀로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내가 젊었을 때는 이 말로 시작하는 순간 사람들은 귀를 닫습니다. 과거는 아름답지만 그것을 자랑하는 순간 초라해집니다. 율곡 이이는 젊은 시절 9번 장원급제를 했지만 나이가 들어서 그 이야기를 스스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물어야 답했고 그나마도 간략하게만 말했습니다. 과거의 영광은 현재의 무게로 바꿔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여러분만 특별한 과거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진짜 특별함은 현재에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떤 사람인지가 여러분을 정의합니다. 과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면 입을 다물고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일곱 번째로 이웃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좋은 이웃은 축복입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불행이 됩니다. 울타리가 좋은 이웃을 만든다는 서양 속담은 진리입니다. 아파트에 사는 70세 송 씨는 같은 층 이웃과 매우 친하게 지냈습니다. 서로 집을 오가며 반찬도 나누고 집 열쇠도 맡겼습니다. 어느 날 송 씨가 손자를 돌보느라 집이 조금 어질러져 있을 때 이웃이 허락 없이 들어왔습니다. 그 후 아파트에 송 씨 집이 지저분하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웃은 이웃입니다. 가족이 아닙니다. 인사를 나누고 도움을 주고받되 집안의 일까지 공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 필요도 없습니다. 적당한 거리가 오히려 관계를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나무는 서로 떨어져 있을 때 더 건강하게 자랍니다. 여덟 번째로 SNS에 일상을 과도하게 올리지 마십시오. 스마트폰을 배우고 SNS를 시작하는 것은 좋습니다. 세상과 연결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산책 사진, 식사 사진, 손자 사진을 올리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SNS는 여러분의 일상을 전시하는 곳이 아닙니다. 의미 있는 순간을 나누는 도구입니다. 매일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말 특별한 순간만 공유하십시오. 특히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여행을 간다는 사실을 실시간으로 올리지 마십시오. 집이 비어 있다는 것을 광고하는 것입니다. 손자의 얼굴을 자세히 보여주지 마십시오. 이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위험합니다. 침묵하는 SNS가 품격 있는 SNS입니다. 아홉 번째로 친구에게도 경계가 필요합니다. 평생 함께한 친구라도 모든 것을 나눌 수는 없습니다. 40년, 50년을 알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지금의 그 사람이 과거와 같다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또한 친구에게도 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한 비밀은 그 친구의 친구에게 또 그 친구에게 전달됩니다. 퇴계 이황은 평생 많은 제자와 벗을 두었지만 깊은 고민은 혼자 삭였습니다. 편지를 주고받으며 학문을 논했지만 사적인 고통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친구와 나누는 이야기는 즐거운 것에 집중하십시오. 고통을 나누면 동정을 받지만 즐거움을 나누면 존경을 받습니다. 열 번째로 침묵이 품격을 만듭니다. 말이 적은 사람을 보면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 반대로 말이 많은 사람은 금방 파악됩니다. 강물은 깊을수록 소리가 없습니다. 얕은 시냇물만 졸졸 소리를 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강물처럼 깊어져야 합니다. 경로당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르신을 보십시오. 그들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말만 합니다. 한마디가 무겁고 그래서 사람들이 귀 기울입니다. 여러분도 침묵을 배우십시오. 하고 싶은 말을 참으십시오. 모든 것을 설명하려 하지 마십시오. 침묵은 빈 것이 아니라 가득 찬 것입니다. 11번째로 비밀이 있는 사람이 매력적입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아는 사람보다 조금 모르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완전히 투명한 사람은 지루합니다. 자신의 취미, 과거, 생각을 모두 드러낸 사람과 대화하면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숨기는 사람과 대화하면 매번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모든 것을 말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이 숨길수록 여러분은 흥미로운 사람이 됩니다. 저 어르신은 어떤 분이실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십시오. 첫 만남에 모든 것을 보여주지 마십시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자신을 드러내십시오. 비밀은 신비를 만들고 신비는 존중을 만듭니다. 나이 든 사람의 매력은 그가 간직한 이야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쉽게 꺼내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매력입니다.
12번째로 이것은 숨김이 아니라 절제입니다. 여기까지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것인가? 모든 것을 숨기고 살라는 것인가? 아닙니다. 이것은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숨기라는 것도 아닙니다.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물은 흐릅니다. 하지만 홍수가 나면 피해를 줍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하면 관계를 살리지만 과하면 관계를 망칩니다. 정약용은 비밀을 지키며 살았지만 거짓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물어보는 것에 답했지만 굳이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것을 공유했지만 불필요한 것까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십시오. 중요한 것은 나누되 사소한 것은 간직하십시오. 물어보면 답하되 먼저 떠들지 마십시오. 나무는 모든 열매를 한 번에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씩 익어 떨어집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그렇게 하십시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생활을 지킨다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약해집니다. 건강도 경제력도 관계도 약해집니다. 그럴 때일수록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것을 드러낸 사람은 상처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거리를 둔 사람은 보호받습니다. 침묵하는 사람은 존중받습니다. 조용히 자신을 지키십시오. 필요한 말만 하십시오. 품격 있게 나이 드십시오. 강물은 깊을수록 소리가 없습니다. 나무는 뿌리 깊을수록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침묵이 여러분의 품격을 만듭니다. 그것이 나이 들어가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변에 이 이야기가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지혜로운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